자, 안녕하십니까. 차트 읽어주는 남자 금판다 정수철입니다. 자, 오늘 이제 XRP가 이제 의미 있는 구간에 들어섰어요. MACD를 한번 볼까? 매물대는 뭐 볼 필요 없지. 자, 우리가 전번 때부터 쭉 이제 얘기를 해왔죠. 과연 얘가 어디까지 아래로 내려깔 것인가. <laughs> 내려깔. 아, 참고로 저는 언어가 이렇게 순화되지 못해가지고 참고해서 이제 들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제 여기서부터 매도를 추천을 했죠. 일단은. 근데 이제 현재 어떤 그 유동성이 점점 점점 축소되고 있기 때문에 매도를 한다는 건 좀 무리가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제 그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겠죠. 뭐 희망이 있으니까. 부푼 꿈이 있는 거예요. 부푼 꿈이. <laughs> 부푼 꿈이 있으니까 매도를 추천했다 해도 이제 매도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는 얘기는 매도 안 해도 그냥 계속 홀딩하면 된다. 언젠가는 가니까. 그래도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이제 직업이 있고 그런 분들은 관계없지만 어차피 이제 그 전문 이제 전업 투자가라면은 조금이라도 벌어서 조금이라도 벌어야 되죠. 그래서 벌어서 그 잉여 자금이 조금이라도 이제 뽑아서 이제 생활비로 사용해야 되니까 단타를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단타를 한다는 것도 한 번쯤은 기회는 있어요. 한 번 기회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까지 진행이 되면은 이제 더 이상 단타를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지금 단타 구간에 들어섰는데, 자, 이제 전 저점까지, 결국은 전 저점까지 여기까지 찍었어요. 여기 찍었잖아요. 여기까지, 여기서 이렇게 전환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결국은 이렇게 하는 것은 보면 프로그램 매매가 강하다는 얘기죠. 사람이 매매한다기보다도 알고리즘에 의한 프로그램 매매가 이렇게 이제 그 자기들의 어떤 공식적으로 이제 진행되고 있다. 그래서 기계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그 자기들끼리 이제 그 어떤 그 가격을 정한 구간까지 계속해서 내리까는 거죠. 그래서 어제가 이제 어제 이렇게 이제 거리가 축소됐죠. 오늘은 조금 많아졌죠. 아래 꼬리를 달았잖아요. 뭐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뭐 장기를 이렇게 끌고 가더라도 결국은 여기서 오를 거지만은 여기서 내일 양봉이 혹시 나온다 하면은 여기가 아마 지표가 여기쯤에서 이렇게 이제 크게 상승, 여기서 낮게 깔려 있지만 이렇게 이제 크게 상승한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한번 찍을 겁니다. 분명히 여기를 한번 찍고 이렇게 갈 거예요. 제 영상을 쭉 해서 한번 보세요. 그렇게 어떻게 진단을 했는가. 제 말대로 돼갔잖아요. 제 말대로. 근데 이제 전문가들의 입장에서는 보면은 지금 가격 불문하고 무조건 사라 그러죠. <laughs> 가격 불문. 그것도 괜찮아요. 그것도 정답이지. 가격 불문하고 사라. 조금씩 이제 계속해서 모아가라 이 말이야. 그래서 오늘 월급 타면 월급의 뭐 30% 내지 50%를 계속해서 이제 가격 불문하고 계속해서 모아가라. 그런 의미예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여기서 섣부른 단타는 하지 마라. 그렇지만 우리는 한 번쯤 한 번 단타를 해도 된다. 지금 현재 3,100원대, 3,100원대까지는 한번 올라갔다가 내리깔 거예요. 한번 여기서 저항 받고 정확하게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그래프도 이제 뭐 이렇게 이제 전부터 여기서 박스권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 전저점까지는 내려오지 않을 거라는 예감이 생각을 했는데 결국은 여기까지 내려왔다는 거. 여기까지 내려왔다는 거. 참 그게 이제 결국 여기까지 내려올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얘네들 그만큼 매집력이 좋다는 얘기죠. 뭐 이렇게 해도 이건 순전히 자기들이 이제 자전 매매니까. 거래소라 같이 거래소들은 보면은 이제 그 거래소에서 이제 그 위탁을 해놓거나 이렇게 그 이자 받는 그런 그 물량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거래소들은 자체적으로 자기들이 어떤 수수료를 지급을 안 하니까 다 프로그램을 돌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뭐 자체적으로 그만큼 걔네들도 이제 매집력이 좋아가지고 유동 물량은 없고, 그러니까 이렇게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죠. 자기들이 이제 어디까지 이렇게 그래프를 만들어 갈지 모르지만 한번 이제 이렇게 해서 한 번쯤은 단기적인 상승이 이제 나올 때가 됐다. 단기적 상승이 이게 여기 치하면은 2월 4일까지, 2월 4일로 나오는데 그 이전까지 나올 수 있, 기존 2월 1일이나 그래서 한 여기서 3,100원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때 한번 단기 반등이 지금, 그러니까 지금이 단기 반등 초입이에요. 초입. 단기 반등이 초입인 게 한번 여기서 이렇게, 예, 여기서 보면은 한 번 더 이렇게 약세는 1월 28일까지 이어질 거라고 나오거든요. 1월 28일까지 나올 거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지만은, 그렇다면 이제 그 단기 반등의 초입 단계니까 내일이나 모레쯤에 여러분은 이제 매수를 해야 됩니다. 매수를 해야 되고, 매수를 해서 한번 이제 여기서 한번 이제 매도를 해줘야겠죠. 그래서 뭐 혹시 막 이렇게 폭등할까봐 염려하시는 분 있는데, 예, 전문가들의 말 따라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이제 그 우리가 진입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온다. 그렇게 겁을 막 주죠. 근데 실질적으로 그런 말 막 뭘 추켜 세우고 그런 말 할 때는 절대 듣지 말아요. 절대 듣지 말아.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단타쟁이들은 한 번의 기회가 있고, 여기서 한 번 기회고 한 번 누를 때에 이제 그때 들어가면 돼요. 그때 들어가서 이제 계속 홀딩하면 됩니다. 그래서 단기 반등이 초입 단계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길게 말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한 번의 단타 기회가 있으니까 여기서 지금 오늘이나 오늘 들어가도 되고 내일 들어가도 되고 모레 들어가도 됩니다. 모레 들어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죠. 내일 모레 들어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여기서 한번 팔아준다. 여기서 한번 팔아준다. 3,100원에서 한번 팔아준다. 그러고 난 다음에 3,100원이 갈지 여기 3,250원이 갈지는 모르겠어요. 뭐 강하게 간다면은 뭐 뉴스 같은 거 타고 재료를 타고 간다면 3,250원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도 한 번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놓치신 분들 또 아깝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일부 반납을 했지만은 여기가 약하니까 여기서 한번 그냥 뭐 미친 척하고 뚫고 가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다 그것도 무리예요. 그래서 공식대로 하자. 공식대로 하자. 응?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충분히 이제 계속해서 자기들 물량을 소진하지 않고 흡수하고 있기 때문에, 스펀지처럼 흡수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하더라도 본격적인 상승을 앞두기에는 1분기는 그냥 1분기 이게 4, 4분기죠. 4, 4분기. 예? 이게 1분기는 이게 분기를 4개로 나누는가? 3개월씩? 3개월씩 나누죠. 그래서 3월 달까지는 안 간다 이 말이야. 3월 달까지는 단타 기회가 있으니까, 3월 달까지는 뭐 여기서 이제 한번 매도를 하시고 기다렸다가 요쯤에서 이제 매수를 해서 3월 달부터는 단타를 하시면 안 됩니다. 3월 달부터는 그렇게 하시고 한 번의 기회, 한 번의 단기 반등의 기회에 단타를 하시고 또 밑에서 받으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laughs> 자, 소설 쓰고 있죠. 자, 그렇다면은 수고하십시오.